할렐루야. 여러분, 오늘이 성탄절이기도 하거니와 저희 교회가 설립된 4년째 되는 날입니다. 제가 성탄절을 그 설립 기념일로 하고 이날 오후 몇 시였죠? 4시인가 그때 <laughs> 우리가 여기서 가득 채워서 설립 예배를 드렸습니다. 그때는 4층이었죠. 4년을 우리가 지냈는데 그동안 마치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를 지내면서 오면서 우르르 다 떨어지고 <laughs> 믿는 사람만 남았는데 4년이 지나서 믿는 사람만 남았고 또 새로운 사람들만 남았습니다. 할렐루야. 예. 여러분, 우리가 믿음의 여정을 이렇게 지내고 있습니다. 여러분, 인생은, 우리의 삶은 소유가 아니고 여행입니다. 예. 우리 집사님 네 분 지난주에 여행 다녀왔죠. <laughs> 연세가 많으셔도 여행을 다니기를 원하는데, 여러분, 우리가 여행하며 느끼고 또 즐기며 또 만나는 것이 인생입니다. 여러분, 이 가운데 우리가 풍성한 이 만남의 원천되는 분이 있다라는 것이 굉장한 거죠. 우리 교회의 탄생, 여러분, 예수님께서 이 땅에 탄생하신 것을 다시 생각하면서 우리가 앞으로 어떤 여정을 갈 것인가를 한번 생각해 봐야 되는 거죠. 여러분, 우리가 아까 부를 때 기쁘다 구주 오셨네 만백성 맞아라 이렇게 했는데요. 여러분, 만백성이 여러분 이 날을 다 맞습니까? 여기서 말하는 만백성은 어떤 제한된 만백성, 택한 사람들의 만백성이라는 것이죠. 오늘 우리가 누가복음 2장에 읽었는데요. 여러분, 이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심을 이 천사가 누구에게 알려줬냐라니까, 글쎄요, 여기는 가브리엘이란 천사라는 말은 없습니다. 가브리엘이라는 뜻이 제가 무슨 말인가를 이야기했죠? 예, 무슨 말이었어요? 가브리엘 히브리어 뜻이 뭐냐면 하나님 같은 사람, 이렇게 이야기를, 가브리엘이 뜻이 그렇습니다. 그래서 아마 이 가브리엘이 이 목자들에게 나타났는데, 보니까 오늘 보니까 이 천사가 나타나니까요. 글쎄, 뭐 사람처럼 나타났겠지요. 그렇죠? 안 그렇겠어요? 사람처럼 나타나는 건데 그 사람이 굉장히 무슨 뭡니까? 뭔가 이렇게 특이한 게 있었겠지요. 여러분, 여러분, 우리가 그런 것도 있습니다. 지나가다가 보면요, 여러분, 뭐 나는 뭐 그런 사람 못 봤는데 엄청 잘생긴 사람, 절세 미인이 있다라면 어떻게 했어요? 뭡니까? 그 가슴이 콩닥콩닥 뛰지 않겠어요? 미남이나 미인이 있다 그러면, 그죠? 그래서 여러분 그 사람들 아이돌이죠. 글쎄 천사가 잘생겼는지 뭐 어떻게 생겼는지 모르겠지만 목자들이 이 천사를 보고 뭐 어떻게 했다 그래서 무서워했다 그랬어요. 그러니까 자 보니까 맨 처음에 이게 누가복음의 천사가 이 가브리엘이 누구에게 나타났습니까? 사가라에게 나타났어요. 그 다음에 누구에게 나타났어요? 마리아에게 나타났어요. 그 다음에 또 천사가 나타났는데 가브리엘이란 말은 없는데 이 천사들이 무서워했어요. 그리고 오늘 뭐라 했어요? 그래서 뭐래요? 천사들이 뭐 크게 무서워하는지. 천사들이 무서워하지 말라. 여러분, 천사가 나타날 때마다 무서워한다. 왜 무서워했을까요? 우리 본능적으로 그런 거죠. 지은 죄 때문에 무서워했는지 어쨌는지 모르겠는데 이 천사들이 천사들에게 뭐라 했냐면 온 백성에게 미칠 큰 기쁨의 소식을 너희에게 전한다 이랬는데 이걸 누구한테 전했다고요? 여러분, 오늘날 이 땅에 뉴스를 전하려면 누구한테 전해야 되겠습니까? KBS 방송국에 가든지 적어도 뭡니까? 대기자는 아니라도 수습 기자라도 한테 가서 이야기해야 될 건데 지금 이 사람들이 뭐 하는 사람들입니까 지금? 들에서 양을 치던 목동들이에요. 그것도 밤에 집에도 못 가고 직업이 목동이에요. 굉장히 비천한 사람들이죠. 양치기들, 정처가 없는 사람들입니다. 이 사람들에게 누구에게 나타났다고? 천사가 나타났다는 겁니다. 그래서 천사가 나타났는데 천사가 다 이야기하고 난 다음에 천사가 이야기만 했는 게 아니라 오늘 보니까 13절에 보면 홀연히 수많은 천군이 그 천사와 함께 하나님을 찬송하여 이르되, 글쎄 뭐 천군이라 이랬는데 뭐 1000명의 뭐 천사인지 모르겠는데 많았다 이거죠. 엄청난 많은 천사들이 꽝 해서 뭐 찬송을 했는데 무슨 찬송을 했느냐 하니까 뭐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의 영광이 뭐 땅에서는 기뻐하심을 입은 사람들 중에 평안하다. 영광, 아마 이런 찬송이 이제 그래서 나왔게 아니겠습니까? 영어로요. Glory 글로리아 이렇게 찬송했지 않겠습니까? 그 찬송을 하니까 <laughs> 이 천사, 이 목동들이 피곤한 사람들이잖아요. 양을 치다 보니까 피곤한데 <laughs> 그래가지고 여러분 웬만하면 이 여러분 한 사람도 아니고 여러 사람들을 이 천사가 이야기하는데 그 가겠습니까? 여러분 무슨 먹을 것도 있고 있는 것도 아니고 돈도 주는 것도 아닌데 웬만하면 가겠습니까? 근데 이 사람들은 엄청난 것을 보았다 이거죠. 여러분 이 소식이 이 목동들에게서 누구에게 전해졌겠습니까? 목동들이 가서 마리아에게 가서 이야기했을 거 아닙니까? 우리가 밖에서 양을 치는데 천사가 나타나서 이런 이야기를 했고 천군이 나와서 찬송을 한 걸 봤다. <laughs> 그래서 당신이 어디를 아마 천사가 분명히 이야기했겠죠. 여러분 베들레헴에 집이 뭐 서너 집이 있는 게 아닐 거 아니에요. 많은 집이 있는데 아마 거기 마구간에 가면 아마 애가 하나 나에서 있을 것이다 라고 이야기했겠죠. 글쎄요, 여러분 그 천사가 마리아에게 이야기한 그 소식을 오늘 말씀해 보니까 뭐랬어요? 마리아가 그 천사의 말을 마음에 두었다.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왜냐? 특이한 거니까. 예. 여러분, 이런 것들로 인하여 마리아가 아기 예수를 키울 수 있었던 겁니다. 여러분, 마리아가 아이를 낳은 게 쉬운 게 아니었어요. 마리아도 갑자기 뭡니까? 어느 날 갑자기 천사가 나타나가지고 네 애 낳을 거다 이러니까 <laughs> 여러분 처녀가 애 낳으면 얼마나 고통스럽겠어요. 이거는요. 그 당시에는 이게 잘못하면요 이게 돌 맞아 죽을 일이에요. 간음했다고. 그런데 하나님께서 요셉에게 나타나가지고 요셉아, 너 딴 생각하지 말고 그 아 낳으면 잘 길러봐 이렇게 이야기를 했던 거죠. 예. 거기서 도움이 있었던 거예요. 또 첫 번째. 그래서 내가 처녀의 몸이지만 처녀가 아니라 남편이 있었다. 그것도 속도를 좀 위반했지만 <laughs> 아이를 낳았다. 예. 여러분 이 소식을 언제 전했겠어요? 나중에 예수 그리스도께서 돌아가시고 죽고 난 다음에 그래서 뭐 자라면서 그랬던지 이 소식은 한동안 마음에 두었겠죠. 그러나 그 말을 어디서 이야기를 해야 되잖아요. 발설을 하고 싶은데 여러분 그 비밀을 발설을 어디다 발설하겠어요? 비슷한 사람에게 발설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어디 갔습니까? 이모인지 고모인지 모르겠는데 이모겠지요. 왜냐, 동족이라 했으니까 동족인 누구에게? 엘리사벳에게 갔던 거예요. 엘리사벳 가니까 아니, 사가라가 뭐라고 이야기하냐니까, 진짜 아이를 뵀냐? 그래, 나도 그 천사를 만나서 지금 이 엘리사벳이 벌써 이 아이가 지금 복중에서 배가 불러오고 있다. 근데 성경에 보니까 심지어 뭡니까? 이 세례 요한이 누굴 알아봤던 거예요? 얼마나 성령이 충만해서 그런지, 얼마나 마리아가 오니까 이 뱃속에 있는 아이가 막 벌떡벌떡 뛰는 거예요. 좋다고. <laughs> 뱃속에 있을 때부터 결정된 아이가 또 하나 있었죠. 야곱과 에서입니다. 그죠? 예. 이삭이 결혼을 했는데 이 대가 없는 집안에, 씨가 없는 집안에 굉장히 이렇게 했는데, 라헬이 아이를 못 가지는 거예요. 그래서 기도해서 아이를 가졌는데, 리브가가 아이를 못 가지는 거예요. <laughs> 그래서 아이를 가졌는데, 그것도 쌍둥이를 가졌어. 그것까지는 좋아요. 근데 뭐냐면 이게 그냥 뭡니까? 이게 뭐랍니까? 배 속에서 그 뭡니까? 뭡니까? 배 속에서 그 뭐랍니까? 그걸 뭡니까? 배 속에서 아이가 힘드는 것을 임신 중독이 아니고 뭐랍니까? 힘든 거예요. 아이를 뵌 게 입덧이 너무 심한 거예요. 어느 정도 심하냐 하니까 이 쌍둥이를 뵌 이 아이 둘이서 배 속에서 싸우는 거예요. 그래서 고민이 돼가지고 리브가가 기도를 했어요. 하니까 하는 이야기가, 하나님이 그래, 너 쌍태 뵌 거 맞아 하는데, 근데 큰 자가 아니라 큰 자는 작은 자를 섬기리라. <laughs> 그렇게 이야기한 거예요. 그런데 낳으면서도 또 문제, 또 난산이야. 이건 또 난산. 큰 애가 낳는데 작은 놈이 이 먼저 나오려고 이 큰 애 형님의 발꿈치를 잡고 나오는 거예요. 이거 지금 아이가. 이 성경이에요, 여러분. 예, 요즘 세상에 이런 일이 있으면 아마 TV에 그런 일이 <laughs> 나왔을 거예요. 그 당시에는 TV가 없어서 그거를 이제 TV로 기록을 못했는데, 뭐 이렇듯이 지금 이런 뱃속에서부터 이 기이한 일이 있었다라는 거예요. 네. 여러분, 세상에 굉장한 그런 그 일들이 많습니다. 심지어 보니까 뭐 3살 먹은 아, 4살 먹은 아, 이런 아이들이 천재들이 많잖아요. 우리나라의 그 송유건이라는 아이는 6살 때 벌써 대학 과정의 그 지식과 지혜, 미적분 이런 거, 이런 것도 다 풀었다 하잖아요.
그냥 여러분, 하나님께서 사람을 그렇게 만들 수 있다라는 거에 가능성을 이야기한 겁니다. 그래서 여기 나오는 그 세례 요한도 예수도 아이 예수도 뱃속에서부터 특출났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마리아가 이 예수를 낳기까지 그 여정이 쉽지 않았다라는 건데, 여러분, 마리아가 어떻게 예수를 키웠겠어요? 다시 1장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누가복음 1장 46절에 한번 보겠습니다. 여기서 마리아가요, 엘리사벳과 사가라를 만나고 난 다음에 노래를 부른 거죠. 예. 뭐라고 불렀냐니까, 마리아가 이르되 내 영혼이 주를 찬양하며 내 마음이 하나님 내 구주를 기뻐합니다. 여러분, 여기 성경상에서는 이 자리에서 여기 다음에 엘리사벳을 방문하고 바로 이렇게 나오지만, 사실은 이 삶의 그 팩트, 그 당시의 어떤 실제적인 상황은 어쨌겠습니까? <laughs> 네. 여러분, 샤가라와 엘리사벳은 레위인입니다. 레위인이니까 제사를 지내는 제사장 집안이니까 하나님 말씀을 다 알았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 마리아의 시를 쭉 읽어보면요, 성경을 알았던 표시가 있습니다. 근데 이 마리아의 시와 샤가라의 시가 뭐가 비슷하다면 하나면 한나의 그 노래와 굉장히 비슷한 점이 많이 있습니다. 자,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자, 49절이요. 능하신 이가 큰 일을 내게 행하셨으니 그 이름이 거룩하시며 긍휼하심이 두려워하는 자에게 대대로 이르는도다. 그의 팔로 힘을 보이사 마음의 생각이 교만한 자를 헛도셨고 권세 있는 자를 그 위에 내리치셨으며 비천한 자를 높이셨고 주리는 자를 좋은 것으로 배불러셨으며 부자는 빈손으로 보내셨도다. 그 종 이스라엘을 도우사 긍휼히 여기시고 기억하시되 우리 조상에게 말씀하신 것과 같이 아브라함과 그 자손에게 영원히 하시리로다. 이렇게 이야기해요. 결국에는 뭡니까? 아브라함과 그 조상들에게 주신 그 언약, 하나님의 말씀을 누구는 알았다? 마리아는 알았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요 마리아의 노래가 어린 예수의 그 뭐예요? 자장가였기도 했고 삶의 어떤 그 교육의 핵심이었다라는 거. 우리 이렇게 생각해 볼 수 있지 않습니까? 사무엘서에 보면 그 한나의 노래 또한 어릴 때부터 사무엘이 들었던 노래 아니었겠어요? 한나가 갑자기 그렇게 했다라는 것보다는 문학적으로 성경을 그렇게 구성해놨다라는 것이요. 예. 그래서 마리아가 여러분 이렇게 이런 노래를 가지고 자기의 그 간증을 가지고 30살 될 때까지 예수를 키웠다라는 겁니다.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여러분. 첫 번째 크리스마스는 그렇게 좋은 게 아니었습니다. 그리고 마태복음에는 뭐라고 이야기를 합니까? 동방 박사들이 하늘에서 별을 보고 구세주가 났다, 메시아가 났다라는 것을 알고 페르시아에서 말을 타고 선물을 가지고 온 것이요. 누구한테 왔습니까? 헤롯 왕에게 왔는데 벌써 그때는 언제였습니까, 여러분? 페르시아에서 별을 보고 말을 타고 오면 낙타를 타고 왔겠죠. <laughs> 낙타를 타고 말을 타고 오는지 타고 오면 벌써 적어도 시간이 한 반년은 걸리지 않겠어요? 빨라봐야 서너 달. 예, 그런데 그래서 그 이야기를 듣고 헤롯이 뭐라고 이야기를 했습니까? 2살 아래로 다 죽이라 그랬거든요. 그런 걸로 봐서는 적어도 한 반년 정도는 걸렸을 것 같아요. 넉넉히 잡으면 한 1년. 그러니까 2살 아래라 했으니까 여기 성경에서 말하는 2살이라는 건 만 2살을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식의 2살이니까 적어도 한 1년, 만 1살 밑에 아이는 다 죽여라. 이제 걷는 아이는 다 죽여라. 이렇게 됐겠지요. 그런 걸로 봐서는 여러분 마리아가 이런 고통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아이를 낳아서 선물을 받기는 했는데 어디로 갔다고요? 피난을 갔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어떤 사람은 이야기하기로 피난을 가서 먹을 게 없었는데 동방 박사들이 황금과 유향과 몰약을 갖다 줘서 <laughs> 그 예물이 여행 경비가 됐다. <laughs> 뭐 이제 믿게 그렇게 이야기하기도 합니다. 그래 여러분, 이 오늘 천사가 뭐랬습니까? 만 백성에게 뭐랬습니까? 만백성에게 알릴 그 기쁨의 소식이라 했는데 어디 누가 알았다고요? 페르시아에 있는 그 이방 땅에 사는 그 박사들, 뭐 유대인인지 어떤 사람들인지 모르겠지만 별을 연구하는 사람들이 알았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여러분 여기 창조과학자들이 이런 것까지 다 연구해서 예수께서 언제 났는지 별을 통해서 별을 연구를 해보면 안다. 목성과 토성이 만나는 그 시간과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신 그 시간이 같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 시간을 맞추어 보면 아는데, 여러분 이 동방 박사들이 갖다 준 그 예물 중에요, 뭐가 있었냐면 몰약이 있었습니다. 몰약이 뭔지 아십니까? 몰약은 그 당시에는 몰약이 굉장히 중요했습니다. 왜냐하면 사람들의 그 죽음을 뭡니까? 우리도 마찬가지지만 장례가 굉장히 중요했던 거예요. 지금 우리나라도 장례가 중요하지만 옛날만큼 그래 중요하지 않습니다. 옛날에 장례가 얼마나 중요했냐면요, 부모님이 돌아가시고 나면은 어떻습니까? 시묘살이라는 거 알아요? 시연이 시묘살이 알아요? 시묘. 부모님이 돌아가시고 나면 부모님을 거기 묻고 거기다가 뭡니까? 거기다가 천막을 치고 밥을 짓고, 우리 어머니 시묘살이 몇 년 합니까? 몇 년 했어요? 몇 년 하죠? 3년, 3년. 3년 동안 시묘살이를 하는 거예요, 여러분. 그러니까 장례가 얼마나 중요하겠습니까? 우리나라, 이게 벌써 이게 언제적 이야기입니까, 여러분? 불과 100년 전 이야기예요, 100년 전 이야기. 그 당시에도 이 장례가 굉장히 중요했는데 장례식에 필요한 향품이 뭐다? 몰약, 방부 처리하는 이야기입니다. 이 선물을 했다라는 거죠. 이 선물은 뭐냐면은 예수께서 어떤 죽음을 죽을 것인가라는 것을 벌써 암시하고 있는 거죠. 여러분, 마리아가 이 예수 그리스도를 낳기까지, 낳고 난 이후에 이런 여러 가지 이야기들이 있어서 언제요? 30살까지 그 아기 예수를 길렀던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우리 교회 설립 4주년입니다. 지난 4년 동안 할렐루야, 여러분, 우리가 이 히스토리를 만들어 가지고 온 겁니다. 예. 여러분, 제가요 압니다. 지난 4년 전에 설립예배 드릴 때는요 진짜 조그만 했습니다. 제가요 벌벌 떨려가지고요 진짜 하나님이 역사하실 건지 역사 안 할 것인지 이 교회가 될 것인지 말 것인지, 그래가지고 설립예배 드리고 그 다음 주일 싹 썰물처럼 다 빠져나가고 우리 식구들만 예배 드리죠.
예, 우리 김 집사님, 최 집사님 네 분이 오실 때까지 참 힘들었죠. 여러 가지 상황들이. 예, 와서도 힘들었죠. 우리가 달리 힘들었던 게 아니라 믿음이 없어서 힘들었던 거예요. 믿음이. 예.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런 은혜를 주셨습니다. 마리아에게도 같은 은혜를 주셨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힘들고 어려울 때만 어디로 돌아갔습니까? 하나님 말씀으로 돌아갔지 않습니까? 그래서 말씀에서 다시 힘을 얻고 다시 살아가는데, 여러분, 내년 한 해 우리가 새로운 은혜가 있을 줄 믿습니다. 할렐루야. 예. 여러분, 제가 얼마나 감사, 오늘요, 지난 4년 동안 제가 여러 가지 이야기를 볼 때 쓴 이야기, 단 이야기, 뭐 고독한 이야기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그 이야기를 한꺼번에 딱 모아서 한마디로 하자면은, 예, 마치 요리사가 쓴나물, 뭐 단나물 여러 가지 가지고 딱 맛있는 딱 맛을 딱 내어서 와 맛있다 이러는데, 저는 지난 4년 동안의 모든 이야기를 모아서 한마디로 주님께 영광, 하나님 감사합니다. 네, 이렇게 말하고 싶습니다. 여러분, 우리의 삶이, 여러분 지금의 제 이 고백이 아마 내가 하늘나라 가는 그날, 눈을 감고 숨을 거두는 그날에 이 고백이 있기를 제가 기도합니다. 예. 다른 거는 다 잃어버려도 주님께 영광, 하나님께 감사, 이거 잊지 않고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마리아의 노래, 사가랴의 노래를 우리가 보면서 있는 거죠. 예. 여러분, 오늘 마리아가 어떻게 노래했습니까? 1장에 보니까 주리는 자를 좋은 것으로 배부르시며 부자를 빈손으로 보내셨도다. 여러분, 눈에 보이는 부자, 이 별거 아니라는 거죠. <laughs> 내가 비록 주리고 있지만 하나님이 배불리신다. 예. 그래서 뭡니까? 예수님이 맨 처음 팔복에 뭐라고 이야기했어요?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저희 것이며. <laughs> 뭐 다른 말로 하면 똑같아요, 말이에요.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저희가 천국의 부요함을 누릴 것이요. 그거였어요. 그게 마리아의 그 노래에서부터 나오는 겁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우리가 이런 예수 그리스도의 나심이 바로 이랬다, 이러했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주님께서 호의호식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그러므로 우리도 호의호식하려고 하지 말고 그냥 주어진 대로 하루하루 살아가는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그걸 아시고 뭐라 하자면 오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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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염려 오늘 할 것이요. 내일 염려는 누가 한다고? 내일이 할 것이요 하면서 주님께 맡겼다. 내일 염려 내가 내일 하는 게 아니라 내일을 염려는 누가 한다고? 내일이 한다. 여러분, 오늘 오늘 일은 난 몰라요. 내일 일은 난 몰라요. 하루하루 살아요. 그러잖아요. 예, 내일 일은 누가 한다고? 주님이 하신다. 자, 내년 일은 누가 하신다고? 주님이 하신다. 그래서 우리는 소망 가지고 기도하면 되는 것이요. 여러분, 우리가 드리는 기도가 뭐 그렇게 뭐 훌륭한 기도겠습니까? 오늘 보니까 마리아의 기도는 뭡니까? 하나님 아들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런 류의 기도가 아니었어요. 사가라의 기도 보십시오. 그래요. 주님, 제가 늙어서 아이가 없어서 고민 많았는데 이 아들 주신다니까 얼마나 고맙습니까? 이렇게 안 했다는 거예요, 여러분. 여러분, 우리의 기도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 우리에게 하나님이 우리에게 누굴 줬다고요? 한 아기를 주었다. 그 아기가 누구라고요? 하나님이고 구세주 메시아다. 이 메시아로 말미암아 우리가 든든히 살아갑니다. 자, 남은 우리 연말과 내년 새해도 이런 은혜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기도하겠습니다.